Channel 24K. 오늘은 알아야 국민 노릇도 한다. 자연에서 좀 배워라, 대한민국 정치야. 이 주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서울시장 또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끝나고 난 뒤에 정치권의 요동이 참 유별납니다. 뭐 유별나다 할 것도 없죠. 대한민국 정치권이 만날 그렇게 정신 못 차리고 헤맨 건 비단 어제 오늘의 일만은 아니니까 말입니다. 하여튼 구태의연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좀 자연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게 있다. 그것을 한번 좀 같이 좀 되새김질을 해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위도에 있는 이제 이 온대 지방에서 일어나는 산림의 변화 과정, 이것을 좀 잘 들여다보면 우리가 그 속에서 배울 게 참 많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온대 지방에 존재하는 산림들은 열대나 한대 이쪽에 있는 산림들과는 달리 그 존재하는 모습이 항상 일정하고 똑같지를 않습니다. 숲의 모양이 우리가 이제 이따금 찾아가서 보면 거기 서 있던 그 소나무 항상 그 자리에 있고 거기 있던 참나무 그냥 거기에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 내용을 좀 긴 시간을 가지고 넓게 들여다보면 그 숲들은 한시도 쉬지 않고 그 모습을 바꿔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숲의 천이라고 하는데요. 옮길 천자, 옮길 이자. 숲이 계속해서 그 모양을 옮겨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같은 대한민국과 같은 정도 위도에 있는 지역에서 숲이 어떻게 형성되느냐, 이 과정을 한번 좀 같이 들여다보시죠. 애초에 숲이 형성되기 전에 산 일대에는 나무가 하나도 없는 나지의 상태로 존재하지요. 이 나지에 비가 내리고 시간이 경과하면 이끼가 끼게 됩니다. 지의류라고 하는 거죠, 소위. 지의류가 이 나지를 전부 덮고 나면 그 다음에 그 속에 한해살이 풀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일 년만 사는 일 년생 소위 초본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일 년생 초본류가 이 산을 전부 다 덮고 나면 그 다음에 다년생 초본류, 여러 해살이 풀들이 들어가서 이 산을 다시 덮게 됩니다.
다년생 초본류, 여러 해살이 풀들이 이 산을 다 덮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작은 키나무, 소위 한자로 관목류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말로는 떨기나무라고 하는 건데요. 작은 키나무들이 쭉 산에 들어가서 산 전체를 또 덮게 됩니다. 작은 키나무가 전부 들어가서 산을 덮고 나면 비로소 그때부터 그 속에서 아교목류, 조금 큰 키나무, 완전히 큰 키나무가 아니라 아교목류라고 하는 조금 큰 키나무들이 들어가서 또 점령을 하죠. 이게 다 덮이고 나면 드디어 큰 키나무, 교목류라고 하는 나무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큰 키나무들 속에서 큰 키나무들끼리의 생존 경쟁이 또 일어나게 되는데요. 햇볕을 많이 받아야 잘 자랄 수 있는 양수류하고 햇볕을 덜 받아도 잘 자라는 음수류, 이런 큰 키나무들끼리 서로 생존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수종이 한 숲을 다 점령했는가 하면 또 다른 수종이 그 사이를 뚫고 들어가서 밀어내고 또 자기 자리를 잡지요. 결국 끝에 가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아주 큰 키나무 중에서 생존 경쟁에서 이기는 나무, 소나무라든지 까치박달나무 같은 이런 큰 키나무들이 전체 숲을 덮고 우둑우둑우둑 산을 점령해 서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숲을 숲의 극상 상태라고 얘기합니다. 말하자면 숲의 천이가 마지막 단계까지 이르렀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고 나면 이 큰 키나무들은 벼락에 약합니다. 벼락을 맞아서 또는 심한 태풍에 의해서 쓰러지게 되면 옆에 나무를 때리고 그 마찰열로 인해서 또는 벼락의 전기에 의해서 불이 붙게 됩니다. 그럼 자연산화가 일어나지요. 그래서 숲 전체가 싹 타버립니다. 자연산화가 일어나는 것은 이것은 숲의 천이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해서 숲이 다 타버리고 나면 그 다음에 다시 경우에 따라서는 지의류부터 다시 시작하기도 하고 일년생 초본류부터 다시 시작하기도 하고 다년생 초본류로부터 다시 시작하기도 하는 숲의 생태순환, 천이 과정이 또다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한 바퀴를 도는데 몇 년이나 걸리느냐? 거기에는 뭐 일률적인 어, 측정 통계가 존재하지 않습니다만은 관찰자에 따라서는 한 바퀴 도는데 백 년 걸린다고 하는 쪽도 있고 팔백 년 정도 걸린다고 하는 쪽까지 있으니까 굉장히 그 폭이 크지요. 그런데 이렇게 숲이 이제 천이하는 과정에서 재미난 현상이 일어납니다.
큰 키나무들이 이제 싸움을 하는 얘기, 얘기인데요. 소나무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나무들이 산 전체를 다 점령하고 딱 들어가 꽉 차는 경우가 많지요. 근데 이 소나무라고 하는, 어, 나무는 낙엽을 일 년 내내 떨어뜨립니다. 우리는 이 상록수라고 그래서 소나무가 이제 낙엽을 안 떨어뜨리는 걸로 아시는 분들도 계신가 모르겠는데 일 년 내내 낙엽을 떨어뜨리지요. 그래서 이 소나무는 그 낙엽들로 자기의 발밑을 완전히 덮습니다. 이 소나무의 이 낙엽은 그런데 잘 썩지를 않는 화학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나무 낙엽을 가서 보시면 참 오랫동안 썩지 않고 그대로 나무 밑을 발등을 덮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왜 그러냐? 자기 발밑에 다른 나무에 씨앗들이 들어와서 자기 밑에서 자라나는 것을 그 꼴을 못 보는 거죠, 소나무는. 자기만의 점령, 대지를 자기만이 점령하려는 아주 욕심이 큰 나무지요. 그래서 소나무가 들어가서 산 하나를 우점하게 되면 좀처럼 다른 수종들이 거기에 잘 들어가질 못합니다. 그래서 숲의 천이가 잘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지요. 그런데 여기에 희한한 일이 발생을 합니다. 소나무 사이에 어쩌다가 참나무 하나가 침입을 해서 들어가서 그 안에서 자라면 참나무는 도토리를 만들어 가지고 다람쥐를 부르게 됩니다. 우리 이제 참나무라고 흔히 얘기하지만 이 참나무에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이제 수종들이 있는데 도토리가 열리는 나무를 우리는 전부 통칭해서 참나무라고 부르죠. 상수리 나무부터 시작해서 어, 졸참나무, 굴참나무, 신갈나무, 뭐, 어, 떡갈나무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는데 이게 전부 도토리를 만듭니다. 이 도토리가 다람쥐의 먹이죠. 도토리가 떨어지게 되면 다람쥐들이 모여드는데 이 다람쥐라는 놈이 참 중요한 일을 합니다. 소나무 밑에 덮여있는 솔잎 낙엽들을 헤치고 그 사이에다가 자신의 먹이를 묻어두는 버릇이 있습니다. 이 다람쥐는 겨울에 이제 도토리를 묻어놓은 집에서 이제 잠을 자고 도토리를 먹고 살다가 목이 마르거나 해서 물을 먹으러 나가려고 이제 집, 집을 나오면 집을 나왔다가 제 집으로 잘 돌아가지를 못합니다. 기억력이 그렇게 좋지를 않은 거지요. 이 자기의 습관을 아는 아마 그 이유 때문이겠죠. 다람쥐는 자기의 집, 먹이 무더기를 여러 군데다가 묻어놓게 됩니다. 그래서 집 하나 잃어버려도 아, 여기쯤에다 내가 묻었을 거야. 또 다른 데 가면 거기 또 있으니까 거기서 또 살면 됩니다.
이래서 산지 사방에다가 이 소나무 잎을 걷어내고 자기 보금자리를 만들게 되지요. 소나무로서는 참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을 지나고 나게 되면 다람쥐가 다 먹지 못하고 남아있는 도토리들, 이것이 덮여있던 눈에 이제 습기를 머금고 싹을 트게 됩니다. 소나무가 절대 방어하려고 하던 자기 영역이 깨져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다람쥐의 도움을 받아서 참나무는 소나무 밑으로 침입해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참나무가 소나무 밑에서 자라나는데, 참나무는 어려서는 햇볕을 많이 받지 않아도 되는 음수식물로 자라나게 됩니다. 그래도 잘 크는. 그러다 소나무보다 커지게 되면 양수식물로 변하지요. 햇볕을 많이 받아야 되는. 재밌지 않습니까? 동시에 참나무는 뿌리에서부터 소나무가 싫어하는 화학물질을 분비하게 되고, 결국은 소나무가 생존 경쟁에서 참나무에게 밀리면서 숲에서부터 밀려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시간이 지나면 하나의 숲은 완전히 참나무가 점령을 하고 소나무가 밀려나가 버리는 우점종의 교대가 일어나게 되죠. 이게 자연입니다. 숲이 무척 조용한 것 같지만 숲속에서는 이와 같은 나무와 나무 사이의 생존 경쟁이 한시도 쉴 사이 없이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는 곳입니다. 또한 이제 숲의 극상에 이르러서 자연산화가 일어나면 나무가 다 사라지지요. 그런데 거기서 또다시 숲이 부활을 하게 됩니다. 누구 덕분이냐? 산화를 입지 않은 굴 속에서 살던 박쥐, 그리고 다른 데서 날아온 새, 이런 것들이 숲을 다시 부활시키는데요. 박쥐가 덜 타고 남아있는 식물의 씨앗을 먹는다든지, 또는 새들이 재 속에서, 잿더미 속에서 타지 않은 씨앗을 골라내서 먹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들이 자신의 분비물과 함께 섞어서 덜 소화된 씨앗을 땅에 떨어뜨리게 되면, 그러면 이것들이 다시 싹이 터서 또다시 숲을 형성시켜 주는 거지요. 이와 같이 하나의 숲은 다른 생명체들의 도움에 따라서 끊임없이 살아있는 모습을 유지하고 천이를 계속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자연현상 하나를 좀 소개할 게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제가 이제 환경운동단체들을 이끌 때 학생들을 상대로 이제 아, 교육하고 산으로 들로 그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교육하고 하던 그런 소재들인데요. 토끼가 하나의 어, 녹지대 속에서 어, 생존을 지속하려면 이 녹지대가 다른 녹지대하고 가운데가 단절이 돼버리면 안 됩니다. 말하자면 근친교배가 단, 이게 녹지와 녹지가 단절이 돼서 하나의 산이 고립되게 되면 그 산 안에 있던 토끼들끼리 근친교배가 일어나게 되고, 이 근친교배가 계속되게 되면 열성 유전인자의 집적이 일어나면서 기형적 토끼들이 생겨나고 병들고 약해지고 결국은 멸종에 이르게 되고 맙니다. 그래서 토끼가 건강하게 한 산림 속에서 살아나려면 다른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의 토끼하고 서로 만나서 교배를 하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말하자면 자연 속에는 가까이만 잘 아는 집단끼리만 모여 있어서는 그 집단이 건강할 수 없다라는 그런 논리가 존재하고 있는 거지요. 우리의 정치를 이런 지식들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 정치를 들여다보면 어떻습니까? 우뚝우뚝 서 있는 커다란 교목, 이 교목들이 자기들만 계속 거기에 살아남겠다고 주장을 하면 그 숲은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그 숲은 천이를 지속할 수가 없지요. 그 숲이 건강해지기 위해선 다람쥐들이 존재를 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다람쥐들과 함께 다른 종들이 또 들어가 줄 수 있어야지요. 이것이 소멸해지면 거기에 인자를 품고 있는 인자들이 다시 씨앗을 뿌려주는 현상이 일어나야 하고, 그리고 다른 종들과의 함께 사는 혼효림이 형성이 돼야 그 숲이 건강해진 듯이 정치 세력이라는 것도 서로 다른 생각, 서로 다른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공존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때에 그 집단의 건강성이 유지되는 것이라는 거죠. 지금 이제 숲을 가꾸는 데 있어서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진 나라가 독일입니다. 독일이 양차 대전을 거치면서 독일의 전 국토가 황폐했고 수림이 다 망가졌을 때 독일인들은 여기를 숲으로 다시 복원시키기 위한 노력을 엄청나게 했지요. 그래서 형성된 지금의 숲을 흑림이라고 합니다마는 위에서 바라보면 새까맣게 보이니까요. 이 숲을 어떻게 이들이 가꾸게 됐느냐? 이제는 혼효림으로 이 숲을 형성시킵니다. 한 가지 수종만을 심지 않고 서로 다른 이질적 성격을 가진 나무들을 함께 심어서 서로 공존할 수 있는 형태.
이 숲을 만들어주는 걸 혼효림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식림의 최고의 기술이 돼가고 있습니다. 정치판에서 중진과 신진의 대결. 중진들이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뭘 알아? 너희들이 정치를 하냐? 나 사선이야. 나 오선이야. 초선 따위들이 말이지. 왜 정치에서 연조가 그렇게 중요하지요? 늙은 소나무가 밑에 들어와서 참나무에 씨앗을 심는 다람쥐를 너는 이 숲에 있을 의미가 없는 존재야 라고 말하면 됩니까? 또는 참나무로 바뀔 땐 참나무로 바뀌어줘야 하고 소나무로 바뀔 땐 소나무로 바뀌어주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속에서 역동성이라는 게 유지되는 것이고 소위 발전이라는 것도 만들어지겠지요. 정치인들이 추구해야 되는 것은 연조나 정조가 아닙니다. 한 정당에만 죽을 치고 그 정당이 무슨 나쁜 짓을 하더라도 거기에만 충성을 하고 바뀌지, 바뀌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마치 정조관념을 가져야 된다, 정조, 어, 정당에 대해서 이런 가치관에 저는 동의하지 못합니다. 철새 정치인 이거는 자기가 공천만을 이용해서 어떻게 자기의 권익만을 보호하느냐라는 관념을 가지고 그 관점에서만 움직일 때 붙어지는 용어이지, 국익을 위해서라는 양심적 선택이 있다면 왜 백 번을 못 바꿉니까? 그 정당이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요? 대한민국에 도대체 왔다가 간 정당의 숫자가 몇입니까? 그리고 지금 정당들이 하고 있는 짓거리가 도대체 뭡니까? 그 속에서 연조 깊다 사선 오선 선수 내세우는 사람들일수록 정치판을 떠나야 할 이유도 그만큼 더 많은 사람들 아닌가요? 권고하고자 합니다. 다람쥐와 박쥐, 날아드는 새, 새떼들, 그들의 역할과 그들의 존재의 의미를 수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다만 모두가 무엇을 위해서죠? 숲의 자연스러운 천이와 풍요로움을 위해서인 것처럼 그들의 존재가 중요하게 여겨져야 하는 이유는 오로지 정치인들은 국익의 신장을 위하여 누가 무슨 역할을 하는 것이 중요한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자기의 권위, 자기의 이익, 자기만을 위한 자리, 그것을 향하고 있는 목표가 분명한 한 제 아무리 연조 깊고 선수가 많은 그런 정치인들 있어서는 안 되는 존재들일 뿐입니다.
정치판을 자신만의 권위와 자신만의 욕심을 위해서 희생시킨다는 것, 그것은 바로 한 나라의 이익과 미래를 훼손시키는 행위, 중대한 범죄라는 것을 잊지 말아주시길. 제발 부탁이거니와 산에서 아름답게 뛰어놀고 있는 다람쥐 한 마리를 볼 때마다 반성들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